예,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까지 주기도에 관한 내용인데요. 찾으셨으면 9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다 같이 13절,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부목사님들이 그 교역자 수련회에 모두 참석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 내일 이틀 새벽 기도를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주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가 이 마태복음 6장 산상수훈 부분과 또 누가복음 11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하고 또 바리새인들도 그들의 가치를 담은 기도를 가르쳤고 또 세례 요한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면 제자들도 예수님에게 이 기도를 가르쳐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요청에 따라서 기도의 모범을 가르쳐 주신 내용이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이 주기도문 중에서 그 앞부분에 해당이 되는 하나님에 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내일 새벽에는 뒷부분 우리 생활에 관한 부분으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먼저 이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에 관한 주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 기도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6절에 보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주기도는 기도의 원리를 가르쳐 주는 것이지 타 종교처럼 어떤 주기도문을 그대로 주문처럼 외워가지고 반복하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주기도문을 몇백 번 외우면은 뭐 병이 낫는다라고 하는 등 그 미신적인 태도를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주기도의 내용을 알고 반복해서 기도하면 뭐 그렇게 해서도 은혜를 받겠습니다만은 그냥 주문처럼 외워서는 안 된다 하는 그 말씀이죠. 제자들에게 너희는 바리새인들처럼 남에게 보이기 위한 그런 외식적인 기도를 하지 말고 또 불신자처럼 의미도 없고 간절함도 없는 그런 중언부언하는 그 기도를 하지 말라 하고 7절에 말씀을 하시고 이렇게 기도하라 하고 이 기도의 원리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불신자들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불신자들의 기도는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즉 우리가 이제 재물, 명예, 건강, 장수, 자손 번성 등 소위 오복을 찾아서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행복을 추구하면서 목마른 사슴처럼 갈급하게 구하는 그런 기도를 하지만 그 복을 주실 분은 하나님 외에는 없다고 하는 사실을 모르고 있고 또 그 이상의 복이 있다는 사실도 모르고 기도한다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지금도 아마 갓바위에 가면 대학 입시철을 맞아서 전국에서 몰려온 학부모들이 많고 또 절에 수능 100일 기도가 한창일 겁니다. 사실 그 복을 주실 분을 모르고 기도한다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자녀들에게는 이미 복의 개념이 다릅니다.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이미 복받은 자임을 아는 데서 우리 기도가 시작이 됩니다. 이 산상수훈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에 관한 말씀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6장 8절에 보면 하나님 자녀들이 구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신다, 미리 아신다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는 이미 복받은 자로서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복이 아니라 신령한 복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가난아이가 엄마 젖을 배불리 먹고 나면 더 이상 요구할 게 없는 필요한 모든 것이 엄마가 다 채워준다고 하는 것을 알고 편안히 잠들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모신 성도는 그와 같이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기도하면 나머지는 다 하나님이 채워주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편안하게 기도할 수가 있고 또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만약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만족할 수 없다고 하면 여전히 목마를 수밖에 없겠죠. 요컨대 성도의 기도는 불신자의 기도처럼 단순히 자기 중심의 요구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자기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을 구하는 그런 기도이기 때문에 불신자들의 기도 개념과는 완전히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고 참된 기도의 모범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기도의 대상입니다. 9절에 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기도의 내용이 아무리 필요한 것이라 해도 갓바위 밑에 가서 기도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각 종교마다 여러 기도가 다 있지만 그러한 기도는 응답될 수가 없죠. 물신론자도 30% 정도는 기도하고 그 중에 17%는 정기적으로 기도한다고 합니다. 그러한 기도를 들어주실 분이 아닌 엉뚱한 대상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게 또 그러한 사실이 이제 문제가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의 대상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심을 분명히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기도를 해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하늘에 계신 이 말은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요, 또 지극히 높으시고 거룩하신 분이다, 그런 뜻입니다. 여기 우리 아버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지전능하신 분이 누구냐? 그분이 우리와의 관계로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거죠. 그 전능하신 분이 바로 나의 아버지시고 또 믿는 모든 자녀들, 하나님 백성들의 아버지라고 하는 사실을 먼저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 즉 가장 가깝고 친밀한 관계이고 사랑의 관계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전능하신 아버지로 경험하는 것, 이것이 이제 기도의 출발이다, 그런 말씀이죠. 혹시 육신의 아버지에게 심한 이 학대를 당한 그런 자녀의 경우에는 사실 그 아버지라는 말만 들어도 오히려 그것이 싫고 그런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체를 싫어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는 육신의 아버지와 같은 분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 사랑하시는 아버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 그 말씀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는 부분이 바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기는 사람은 어린아이처럼 떼쓰며 무엇을 요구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와 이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것이 더 소중함을 알고 잠잠히 아버지를 묵상하고 나직이 아버지를 부르며 기뻐하게 됩니다. 마치 우리가 자녀에게 그 용돈과 등록금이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아는 부모라 하더라도 자녀가 그것을 요구해야 주듯이 이 8절에 보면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아시지만 그래도 기도하라고 하신 이유는 부모와 자녀 간의 그 사랑의 관계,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기도해야 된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전능하신 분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바로 알고 기도할 때 우리가 크고 작은 모든 문제를 믿음으로 담대하게 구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예금 통장에 돈이 있을 때 확실히 믿고 은행에 가듯이 내 기도를 확실히 들을 수 있는 분이 바로 나의 아버지라고 하는 사실을 알 때 우리가 담대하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의 대상을 바로 알 때 우리 기도가 달라집니다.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솔직하고 단순하게 혹은 담대하게 있는 형편 그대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 없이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응답되기 어렵다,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기도의 목적입니다. 하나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9절에 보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하는 것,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원래 거룩하시지만 불신자들이 하나님을 거룩하게 여기지 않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 자녀들이 거룩한 삶을 살지 않기 때문에 그 아버지 하나님도 거룩하지 않는 분으로 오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가복음 9장 14절 23절에 보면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자 그 산 밑에 있는 제자들이 아주 곤경에 처해 있는 모습이 나옵니다. 벙어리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온 부모가 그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어 쫓아달라고 부탁을 했지만 제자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이제 실랑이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제자들의 스승인 예수님 오시자 그 아버지가 할 수 있거든, 할 수 있거든 귀신을 내어 쫓아달라고 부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마도 이 아버지는 제자들이 못 고치니까 그 선생님도 과연 고칠 수 있겠는가 반신반의하면서 할 수 있거든 이런 말을 썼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하시면서 그 벙어리 귀신 들린 그 자녀를 치유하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칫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면 사람들이 볼 때 아, 예수 믿어도 별 수가 없구나, 기도해도 안 되는구나, 이런 그런 하나님이구나 라고 오해를 가져올 수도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보고 우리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판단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기도할 때 그것이 하나님 이름이 거룩하게 되는 그런 일조를 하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가 내 힘으로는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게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는 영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하는데 성령이 친히 기도하시도록 내 자신을 내어드려야 하고, 로마서 8장 26절에 자신의 생각과 마음이 아버지께 합하도록 인도해달라고 먼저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달라지고 상황이 즉시 바뀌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나는 달라집니다. 기도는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닌 하나님으로 바뀌는 자리이고, 기도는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선포하는 행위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만 생각하고 기억하며 하나님 마음과 뜻과 하나 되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수가 있다. 즉 하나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은, 즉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 뜻에 내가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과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아니하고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아버지 이름에 합당한 그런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그런 태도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는 다짐으로 아버지를 부르는 데서 우리의 기도가 시작이 되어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나의 기도 응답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경외하도록 해야 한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보다도 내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기도한다면 그것은 기도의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나의 기도의 목적이 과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 면밀히 한번 우리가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야고보 4장 2절 3절에 보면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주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정욕으로 구한다고 하면 결코 응답되지 않고 응답되어도 오히려 화가 미칠 수가 있다 하는 것이 시편 78편 26절 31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음식을 탐하고 모세를 원망하면서 고기를 달라고 소리 질렀을 때 거기 보면 하나님이 저희 소욕대로 주셨도다. 저희가 그 욕심에 떠나지 아니하고 저희 식물이 아직 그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저희를 대하여 노를 발하사 저희 중에 살찐 자를 죽이시며, 이렇게 이제 고기를 달라고 이렇게 떼를 쓰고 원망을 하니까 그런 그 정욕에 대해서 그 메추라기를 씹으면서 입에 있을 때에 그들을 하나님께서 죽이셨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욕으로 잘못 구하면 하나님 혹 들을 수 있을지라도 그것이 오히려 내게 화가 될 수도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는가 하는 부분을 따져봐야 된다. 자녀 문제, 가정 문제, 건강 문제 등을 기도할 때 그 문제를 위해서 자신이 헌신하고 희생하지 않으면서 가만히 앉아서 마치 요술방망이처럼 뚝딱 그 일이 이루어지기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 않는지, 그러한 문제가 해결되면 과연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인지, 하나님 영광을 위한다는 것은 명분에 불과하고 단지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따져봐야 된다. 전도와 선교, 237 나라를 살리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자신부터 먼저 전도하지 않고 선교 헌금을 하지도 않는다고 하면 그 기도가 이루어지겠는가 하는 겁니다. 역대하 31장 20절 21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이나 율법에나 계명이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며 형통하였더라. 히스기야 왕이 기도하고는 그 일을 최선을 다해서 그 기도한 대로 실천하고 행했을 때 형통한 복이 임했다. 형통의 응답이 일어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내 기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기도인가 하는 것을 먼저 깨닫고, 또 그렇게 기도한 대로 내가 실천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응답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기 위해서 우리가 또 기도해야 됩니다. 10절에 보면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임하시며, 하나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고 다스리도록 나의 삶의 우선권을 주님께 드려야 할 때 가능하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이미 시작되었고 장차 재림하심으로써 완성이 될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 위해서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 위해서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심령천국, 마음천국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내 자신을 다스릴 능력이 없기 때문에 겸손히 구하고 의지할 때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다스려 주십니다. 우리가 일생 동안 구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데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목적에 합당하게 기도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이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집니다. 사무엘하 5장 17절 25절에 보면 다윗이 블레셋과 두 차례 전쟁에 승리를 하게 되는데 그 블레셋이 침략할 때마다 명장인 다윗조차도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 지시를 따랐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칠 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올라가라, 내가 단정코 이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붙이리라, 이렇게 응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크게 승리한 후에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했다, 이렇게 나오고요. 두 번째 침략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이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이 저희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 맞은편에서 저희를 엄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동작하라, 이렇게 작전 계획까지 하나님이 아주 자세하게 지시합니다. 이 뽕나무는 이제 돌무화과나무를 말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성도가 하나님께 우선적으로 다스림을 구할 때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즉 하나님의 뜻과 모순되는 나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응답하신다. 그리고 10절에 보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성품이 사랑과 공의가 실현되어지고 이 땅에 구원이 선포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겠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받도록 살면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천사들이 절대 복종하고 그 명령을 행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땅의 인간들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 뜻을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완전하게 지배하는 그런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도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나와 나를 둘러싼 모든 환경에서 나타나야 되는데 그것은 부족한 나를 통해서 이루어질 때 실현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혹은 우리 가운데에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름이 합당한 삶을 살기를 시작할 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의 첫 부분은 이 하나님의 영광과 그 나라에 관한 그런 내용인데, 성도들의 기도는 이미 축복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불신자와의 기도와는 달라야 된다. 하나님 뜻을 위하는 기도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기도의 대상이 누구냐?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담대하게 기도해야 된다. 기도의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도록, 즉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도록 그렇게 자녀다운 그 순종하는 삶을 살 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신다. 하나님 나라와 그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즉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말씀을 순종하는 삶, 전도와 선교로 구원을 선포하는 삶을 살 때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고 실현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에 교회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후대 집중, 치유 집중, 237 집중, 그리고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선교사, 차세대 선교사, 부교역자, 중직자, 이 전도 목회, 전도 제자, 세계 복음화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영육간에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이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쾌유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지금 교역자 수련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이번 금요일 날 남녀 전도회 강단 포럼 훈련이 있고, 또 토요일 7일 날 농인 전도학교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놓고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